안녕하세요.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. 오늘은 카이도우의 성능 테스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 속도가 팔 퍼센트 빨라지는 민첩함 이를 붙였습니다. 스탯의 공격력 에스에스, 공속 에이 플러스, 범위는 에이 마이너스를 붙였습니다. 카이도우의 패시브 능력 첫 번째는 공격력, 공속 범위를 각 웨이브마다 영 점 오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. 그리고 최대 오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다른 유닛의 특수능력 재사용 대기시간을 십오 퍼센트 감소시켜줍니다. 레벨은 삼십팔로 최초 설치 비용은 이천사백오십 원이고 두 개까지 설치가 가능합니다. 구 단계까지 최종 업그레이드 하는데 드는 비용은 십오만 이천백 원입니다. 최초 설치 시 공격력 팔백구십사, 공속 사 점 칠 초, 범위 십육 점 오입니다. 구 단계 max 업그레이드 하면은 공격력 육천이백, 공속 육 점 삼오 초, 범위는 삼십일 점 구입니다. 처음 설치 시부터 삼 단계 업그레이드까지는 기를 모아서 돌진하는 직선 공격을 하는데요. 직선 공격이 되게 범위가 넓습니다. 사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는 원형 공격으로 도깨비 방망이를 머리로 돌려서 기를 모아서 내리찍는 공격을 합니다. 칠 단계와 팔 단계는 부채꼴 공격으로 방망이를 머리로 기를 모아서 휘두릅니다. 마지막 구 단계는 울부짖는 광역 데미지를 줍니다. 그리고 구 단계에서 플레이밍 분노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한번 사용하면 백 초 동안 대기 시간이 있고 스킬을 사용했을 때 드래곤 용이 소환이 됩니다. 카이도우를 풀로 두 개를 다 시켰습니다. 업그레이드 두 개 다 했고요. 그러면은 스킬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 첫 번째 스킬 사용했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또 스킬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자, 스킬을 또 사용했죠. 이런 식으로 각각 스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